이 심포지엄이 갖는 의의가 어떤 게 있을까요?
아카데믹하고 또 이렇게 대학에서 교수님들 많이 계시는 데는 많지 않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런 대회를 일 년, 일 년씩 하면서 이게 경향인지 이게 유행인지 <laughs> 알기가 어렵잖아요. 물론 학생들 예전하고 많이 다르게 졸업하고 나서도 아직 잘 뭐 어떤 직업을 가질지 잘 몰라요. 특히 우리 체육이나 운동학, 스포츠학 분야는 이 대학 생활 안에서 그걸 결정하면 좋은데 이게 어떤 자격증을 취득해야 될지, 어떤 직업을 가져야 될지, 또 한번 그렇게 어, involve, 그러니까는 같이 참가하게 되면 그걸 또 바꾸기도 어렵거든요. 네, 이런 대회가 매년 있다는 거, 그게 constant하게 이루어진다는 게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게 다 우리 <laughs> 국민들한테 건강으로 연결되는 거 아니겠어요? 네, 네.
네.
그런 데서 의의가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지금 현재 운동학을 공부하고 있는 학부, 뭐 석사, 박사 과정 학생들, 또 운동사, 그리고 이제 운동학자들, 이들이 어우러져서 운동사 대회와 심포지엄을 개최한다는 건 뭐 상당히 정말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흠. 네. 음흠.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 이번에 좀 개인적인 질문을 한번 <laughs> 드리고 싶은데요. 혹시 우리 그 교수님 뭐 좌우명이랄지
좌우명이라기 하긴 좀 그렇고요. 지금 요즘 최근에 에이씨에스엠에서 나온 슬로건 있잖아요. Exercise medicine이라고. 운동은 과학이다. 또는 운동은 처방약이다. 근데 이분 저는 운동은 약보다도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이드 이펙트, 그런 뭐 사이드 이펙트이 뭐죠? 그게 한국말로 부작용이 없으니까.
부작용. 예.
네. 부작용 없는 약이 어디 있어요? 근데 운동은 그렇지 않으니까요. 그게 이 분야에서 좌우명이라면 좌우명이랄까요? 가- 교수님 없으신가요?
저는 요, 요즘 한참 하는 게 <laughs> 갑자기 질문을 주셔서 어, 우리는 우리가 해야 될 거는 그 치료가 아니라 우리는 그 예방적 차원에서 또 우리의 그 기능적 능력을 높이기 위해서 환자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어, 우리의 운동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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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우리의 영역이 이렇게 뭐 이렇게 낮아지고 또 레드오션이 아니라 정말 블루오션이고 앞으로 어, 나갈 게 뭐 무궁무진하다.
음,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런 마음을 항상 갖고 있습니다.
네네네. 네. 우리 보통 disease라 그러면 병 그러면 트리트먼트 해가지고 치료한다 그러거든요. 근데 우리 진짜 운동은 치료하는 게 아니에요. 예방하고 끝내버린다. <laughs> 네, 우린 치료하지 않고 아예 그런 게 없게 만들어 버리는 거죠. 그게 신체 활동, 운동, 그 다음에 다이어트, 어, 영양 엄청 중요한데 그렇게 전문가는 많아 보이지 않습니다. 그, 그래서 이렇게 운동사 대회 이런 이런 심포지엄이 매년 벌써 이십 년이나 됐잖아요. 굉장히 중요하죠. 제가 말씀드린 것은 운동 생리학 이런 것이 아니라 이렇게 운동을 약으로서 <laughs> 네, 아마 간주하는 대회는 우리가 최고죠. 네, 그다음 벌써 이십 년이나 됐고, 네, 그건 뭐 인정해 줘야죠.
예. 네.
그렇습니다. 네.
아, 이게 어깨가 아파가지고 오십, 오십 견이 와가지고 운동이 필요한데 이거.
왼손으로 할까요? 왼손으로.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